안녕하세요, 솜사탕TV의 솜사탕입니다. 오늘 해볼 컨텐츠는 가위 뭐 어쩌고저쩌고 게임을 해볼 건데요. 자, 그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여러분!
나는 소개 좀 해주면 안 돼. 나는
멋쟁이 호탕은 제 옆에서 지금 엄청 떠들고 있어요.
아니거든!
<laughs> 안녕하세요, 멋쟁이 호탕님. 옆에 멋쟁이 호탕 목소리가 있는데요.
저기 왜 이렇게 보여요?
근데 방구 냄새나요. <laughs>
저기
아니, 방구 좀 살살 껴주세요. 아무튼 오늘은 광선검 게임을 해볼 거예요.
많이 네.
할로윈 파티 그 게임인데.
많이 없어요. 여기 어차피 때문에 점프하게 생겼어요.
알겠어요.
나는
자, 쉬 조용히 해주시고요. 오늘은 이 게임을 해볼 거예요.
네.
이 게임은
그만
마지막이다. 네. 아게미도 해도 나자말 다시가 되지. 여러분, 일단은 방금 제가 장난친 거였고요. 자, 여러분 이거 왕관 얻는 꿀팁 알려드릴게요. 먼저 광선검 착 들고 저 보스를 죽이면 됩니다. 자, 저 보스를 죽이면 엄청난 왕관을 준다고 하네요. 아유, 아예 안 죽었어? 죽여야 됩니다. 얘들아, 일로와! 조용히 해봐. 얘들아, 빨리 와주면 안 되겠니? 아무튼 열심히 죽이면 됩니다. 한번 죽여볼게요. 좋아요! 이제 도망갑니다! 영라대장님! 와! 왕관이 엄청 많아졌습니다, 영라대장님. 좋아, 그럼 그걸로 한번 펫을 뽑아보자구나. 네, 알겠습니다, 영라대장님. 영라대장님, 그럼 한번 저기에는 펫을 까보도록 하겠습니다. 좋아, 그럼 한번 펫을 까보기나. 네, 알겠습니다. 여기로 가는 건 너무 좀 부족해. 초보가 나왔습니다. 알겠다. 마지막 한 번 더 뽑을 수 있습니다. 또 초보가 나왔습니다. 저 간단해.
그래도 하나 뽑은데 그렇게 기쁜 수 있죠. 초보가 생겼습니다. 정말 귀엽습니다. 그러면 그 돈들로 한번 뽑아보자꾸나. 아니, 뽑아보자는 게 아니라 사는 거죠, 영라대장님. 알겠다. 말실수를 한 거다. 일부러 말실수를 탄 것 같은데 아니야. 영라장님 정말 칼이 이쁜데요? 좋아, 이거는 칼이 이쁜 칼이다. 오! 한 번에 엄청 많이 올라요? 영라장님 오늘도 감사히 뵙겠습니다. 영라장님, 근데 캔디를 먹으면 뭐가 좋나요? 저기에는 호박알을 깔 수 있다네. 100개를 언제 다 모으지? 100개 다 모을 수 있어. 알겠습니다, 영라장님. 그러면 한번 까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직 못 가잖아! 자, 아직 91개 더 찾아야 한다고. 네, 영라장님, 그게 무슨 말씀이시... 영라장님의 전화가 끊겼습니다. 전화 2000... 안녕하세요. 오늘은 소탕. <laughs> 안녕, 친구야. 나 영라대장님을 만났는데 영라대장님이 뭐라고 하기나. 나 지금 펫이 엄청 어떡해! 아! 어떡해! 저 왕관을 한 개만 얻을 수 있어야 돼. 여기 있는 칼 챌린지는 왜 또, 아! 알겠어! 자, 안 되겠습니다, 여러분. 오늘은, 네. 여러분 모두 안녕. 어허.